야, 패치가 됐는데, 나 전투 속도가 원래 켜야지 52%였는데 62%까지 올라갔네. 확실히 많이 올라갔다. 주신의 흔적. 이거 물질 변환으로 가능한다 했죠? 와, 몇 개나 준다고? 이렇게 하면은, 와, 9만? 일단은 그래. 일단은 그렇고 여기 있는 사람들 뭐냐 이거? <laughs> 자, 데미지가 KO의 주문 생명력 회복량이 10% 증가했고 스킬 피해량 5%, 파일격 5%, 회전격 5%인데 5%가 증가된 게 티도 안 난다. 티도 안 나. 아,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우리 진원들 버프들이 좀 상향 먹어야 되는데. 호법 놓아주자. 안돼! 다음 주 패치가 있잖아. 다음 주 패치 때 해줄 거 아니야. 선우딜이나 줄어들지. 그러니까 그 왜 안 했을까? 아니, 호법이 제일 지금 사람들이 또 호법 그 선우딜 불만 많은데 그 왜 안 고쳤지? 이 새끼들 다 전투속도 높여가지고 한다고 모르는 거 아니야? 왜 선우딜을 안 건드렸을까? 그래, 질풍 뭐 진원까지는 다음 패치 때 한다 쳐. 근데 선우딜은 해줄 수 있었잖아. 정령성이 패치됐으니까 우리가 참고, 나 일단 이거 참는 거야 한번. 다음 패치 호법 아니잖아? 일어나야 돼. 들어 누워야 돼. CC 확률이 너무 낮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우리는 싸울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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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0%! 아씨, 안 터졌어. 아씨, 아, 열파격도 안 터졌어. 있어봐, 다시 60%! 아, 또 안 터졌어. 젠장. 에이씨, 둘 하나 먹어라 이씨. 제발 격동새. 아이, 안 터졌어. 여명. <laughs> 이러면서 게임해야 돼. 아, 잠깐. 아, 근데 씨 60%가 왜 두 번 안. 그리고 잠깐만, 9단. 아, 9단부터가 이제 호법 구한다. 호법. 안녕하세요. 이야하! 야따! <laughs> 호법 구한다, 호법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호법 구해야지. 한번 들어오셨네. 어? 왜? 응? 아니야, 호법 보고 탈출가 아니고 추방다. 아니, 그 오해예요. 아, 근데 씨, 힐 뽑는 게 더 내가 힐러. 아, 씨. 그럼 나 바꿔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힐 호법으로 간다고? 빼야겠다. 이거 빼고. 이거 안 되면 호법 탓이라고요? 무슨 소리세요? 맞나? 나 힐에만 집중한다 일단. 와, 9단 될까 이거? 나 힐이 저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 가만있어. 생업으로 감. 아, 몰라, 죽기 싫어. 근데 아직까지는 힐러 없어도 될 수준이긴 하다. 좀 숙련이라 그런가. 그리고 요렇게 있는 파티에서 나의 기여도가 너무 궁금한데? 지금 딜만 3명인 거잖아, 어떻게 보면. 내가 이 딜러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의 딜을 넣었는지가 너무 궁금하다.
이제 내가 대체 불가능한 딜러면은 그냥 한 번 죽은 거 그래 알아서 뭐 생각하겠지. 접가 할 수 있는데 호법이라 눈치 보이죠? 한 번이라도 죽으면. 점프! 아프죠? 점프 못했죠? 점프! 와, 한 분 가셨죠? 일단 내가 아니다. 나만 아니면 돼! 눈치 안 보여. 원래 저렇게 한 명 죽으면 다른 포지션들은 화내거든? 딜러 포지션이나 치우나 이거 화낸다? 죽었다고? 근데 우리는 씨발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다. <laughs> 씨, 죽은 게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야. 괜찮아. 나만 안 죽어야지. 존나 슬프다 진짜. 노란 색깔 뿅! 격파세 붙어도 좋을 것 같고. 어때? 아, 백열격. 백열도 20레벨이다. 미친. 님들 나 백열격 20레벨임. 아, 근데 PVE에서는 갈 게 없다. 안녕하세요. 혹시 2700 다리는 필요 없으신지. 하하. <laughs> 방장님을 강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예, 맛있습니다. <laughs> 질풍으로 잠깐만. <laughs> 딜 좋다. 야, 이게 딜이지. 야, 너무 좋잖아. 호법 없었으면 너 몸 녹였겠는데. 아니야, 내가 있어서 몸이 녹는 거야. 그러지 마. 우리가 있어서, 우리가 불패의 진언을 켜줬기 때문에 그래서 몸이 녹는 거라고. 그런 말 하지 마. 슬픈 말 하지 마. 아마 오, 호법 덕분인가? 딜이 좋은데? 이 생각 할걸? <laughs> 아니야! <laughs> 아니야! 아, 살성 부럽네. 아씨, 부러우면 안 되는데. 봐봐, 힘들어하셔, 힘들어하셔. 혼자서 잡으시니까 좀 힘들어하시잖아. 옆에 내가 이렇게 도와주면은 이상하다. 좀 전에 저기 궁수 혼자서 잡지 않았나? 왜 똑같이 못 잡는 속도가 똑같지? 이상하네. 촌님 죽으셨어. 안 돼. 저분은 죽어도 되고 난 안 돼. 아이씨. <laughs> 호법 버프요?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호법 버프? 비만인 사람한테 하루 러닝시키고 어떻게 가벼워진 게 체감이 되시나요? 방금 발언 이 수준이었어요. 아, 굉장히 굉장히 불쾌해요. 아, 버릴 때, 아, 우리 다음 주 있잖아. 있어봐봐. 다음 주 패치 될 거라고. 응? 다른 팟 갔다 나한테 뭐 물어봤어. 다른 팟 갔다 와보신 호법님? 야, 존나 면접 보는 것 같아. 와씨, 이거 맞아?
이거 일이 쉬워지면 다 깨지는 거 아님? 오, 칭찬인가요? 칭찬인가요? 야. <laughs> 살성님이 좀 세신 것 같아요. <laughs> 똑같은 조합이었는데 <laughs> 똥꼬 존나 빠네 씨. 야, 얘들아, 칭찬이야 저거. 칭찬이야. <laughs> 구단은 이번에 너프 안 먹었잖아. 쉬워진 거 아니잖아. 이거 나 덕분이에요. 저라서 그렇습니다. 나중에 꼭 말해줘야지. 구단은 너프된 거 아니라고? 나이스! 응? 어디세요? 아, 10단! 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야, 레기온 저기 제안 왔는데? 어이, 좋아. 좋아. 호법에 대한 평가가 좋아졌어. 어? 날 찾다니. 오히려 이런 딜만 부족한 파티거나 이러면은 수호보다 호법을 찾는 느낌이네. 아이러니하네 이것도. 근데 암굴은 또 수호가 더 중요하긴 한디 뭐 단계에 따라. 야, 이제 10단은 마음대로 죽어도 되니까 마음 편하다. 와, 확실히 근데 10단은 단단하네. B. 자, 제발 제발. 10단 깼다 그래도. 여기서 성배 오늘만 어제 만들었는데 성배를 바로 다음날에 <laughs> 먹어버리는 수준이 돼버렸? 아, 성배 안 떴다. 마음 편안하죠? 쉣. 아, 이게 마력이라.